이게 그 장석 그 돌가루거든요.
예, 예.
돌가루 한 삼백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 엽면 시비용은 또 따로 있습니다.
예, 예. 이건 토양살포용이에요, 이거는?
엽면, 이건 토양살포.
예, 예.
이제 그냥 이게 관주로 하면 이게 뭐 돌이다 보니까 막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분무기에, 분무기에 하셔가지고 한번 딱 뿌려주면, 그럼 이게 이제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면 되거든요.
예. 기비로 주면 돼요, 그럼?
그렇죠. 기비로. 그러니까 올해 수확하시고, 원칙은 시기가 수확하고 보상비로 딱 들어갈 때 그때 하면 되거든요.
예. 예.
되는데 뭐 저희가 지금 홍보 차원에서 지금은 이거 하는 거니까 하게 되면 그때 시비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 그 이 암석이나 인산을 분해하는 미생물입니다.
예, 예.
그래 이제 같이 혼용을 해가지고 해야 효과가.
이게 한나무용인가요?
이건 아니 뭐 꼭 한나무용은 아닌데 이거는 그냥 저희들이 이제 홍보 차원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지 이렇게 뭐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고요.
비교가 확 되겠네요, 이제 뭐 이제.
아, 비교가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제 이게 또 물론 뭐 이걸 하면 올해도 도움이 되겠지만은 딱 제대로 되면 딱 삼 년 되면 정확하게 또 이게 뭐 그 식감, 당도, 그 칼리에 대해서 아시겠지만 칼리는 이게 이제 잎에 기공을 열고 닫는데 칼리가 역할을 많이 하거든요. 그 다음에 또 이 뿌리에서 삼투압 작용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어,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어, 이 칼리 비료를 이래 하고 나면 나중에 열매가, 어, 좀 경도는 올라가고 먹을 때는 또 식감은 또 부드럽고.
가리가 원래 열매 많이 있죠.
예.
그 저기 요 바로 밑에 집에서 농사 엄청 크게 지시는데 거기도 나무 하나 샘플링 할 수
아,
아, 예,
있을라나요?
그래, 그러시죠.
예, 예.
그러시죠. 예, 예, 예.
뭐, 뭐 하는 건데, 이거는?
가리인데 가리.
어,
가리인데 한 나무만 잡아가지고 올해 한번 수확을 하는 걸 비교해보래요.
어.
당, 당도하고 차이 한번 해보자고.
예. 당도하고 식감하고, 네, 네.
아, 익는 것도 잘 익어요?
어머, 냄새.
아이, 그럼요.
그럼 저 좋은 나무 있지?
예. 네.
그건 그거 해봐야 돼.
아저씨 밭에 한번 해서 맛이하고 이게 어떤 거 해가지고 좋은 거 쓰면 많이 많이 안 들어간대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예, 아, 비, 비교, 비교를 해보시라고. 어.
저기 뭐 천평 해봐야 뭐 오륙십만 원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마, 맞나요, 사장님?
그렇, 그렇죠. 저, 어, 저, 어디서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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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까 뭐 오백 원, 육백 원 얘기하던데.
근데 우리는 뭐 결과물이 나와야지 이제 움직이니까.
그렇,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농가소득 올릴 수 있는데 왜 안 올립니까? 돈 많이 안 들이고 올려야지.
우리 거는 지금 색 들어오니까. 안 늦어요?
이게 이제,
색 들어오는 거는?
예?
색 들어오는 건 안 늦어?
아직 딸라면은 아저씨도 한 한 달 이상 걸려야 될 것 같은데. 샤이는
사인은?
아, 우리 본래 한 칠 일, 본래 칠월 한 이십오 일 그때 따야 돼.
당, 당도가 나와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사십 일 넘어서 따는 게 우리 사인 색 다 들어왔어. 십 일 전에 다 들어왔어. 그럼 내가 너 빨리 따는 거 아니잖아.
지금 가, 가온, 가온하셨습니다.
예.
이 아저씨 나보고 맨날 빨리 딴다고 그래.
근데 이게 이제, 이게 그 전연, 천연 칼리 이 돌가루인데 이거에 그냥 일반적인 뭐 영양제처럼 바로 효과가 나는 건 아닙니다.
십 일 전에 우리 색 다 들어왔어.
이거는. 이거는 서서히 토양에서, 어, 실제 객토를 하신다 보시면 돼요. 객토를.
이게 그냥 가리요, 뭐요?
가리, 가리, 천연 칼리.
가리입니다, 가리. 전용 가리입니다. 전용 가리. 천연 가리. 네. 어, 됐죠?
아, 그냥 따서 드릴까요?
따서, 아니, 그러니까 따가지고 내, 전에처럼 내 아래 해가지고.
네.
음, 네.
다시 할까요? 알아서 뭐 편집하세요.
네. 안 보여지죠.
십팔 점 이.